Wow, good shot. 스윙이 너무 좋아요, 지금 보면. 네, 지금 보면 거의 일정하게 나가거든요.
네.
네, 여기서 더 뭘 레슨해드려야 되죠?
되게 신기하네요. 그러니까요. 제가 뭘 더 배워야 되죠? <laughs> 안녕하세요, 골독입니다. 오늘은 여자 장타 프로이신 지엘로 박지혜 프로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은 아이언을 배워봤는데요. 오늘은 기술적인 것보다 이거 한 가지만 바꿔줬는데 공이 정말 잘 맞더라고요. 그걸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컷편집 풀 영상에서 프로님의 모든 코멘트 보시면 더 이해가 잘 되실 겁니다. 멤버십에서 확인해보세요. 그럼 레슨 시작합니다. 몸이 안 풀린 상태에서는 항상 이렇게 안 맞는 게 또 좀 힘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게 아닐까라는 그런 느낌?
네. 아, 근데 지금 보시면 계속 땅만 쳐다보고 계시잖아요. 그게 문제가 된 거예요.
그럼 스윙 말고 뭘 생각해야 돼요?
타겟을 봐야죠. 그래서 일단 지금 스크린이지만 스크린도 여기 스크린 모션 볼 때 타겟을 볼 수 있잖아요.
네네.
그럼 그 타겟으로 보내려고 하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셋업 딱 들어가기 전에는 저기 보고 계셔야 돼요. 저기, 네, 저 스크린 칠 때 하고, 그리고 프로님들 보면 타겟을 한 네다섯 번 보잖아요.
스크린 칠 때도 그렇게 하세요?
이렇게 어드레스 서고 이렇게 이렇게 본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방향 보는 것도 있는데 긴장을 풀기 위함도 있거든요. 그리고 몸에 긴장이 풀려야 된다고 저번에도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때 드라이버 칠 때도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고 했죠. 네. 이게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 타겟 보면서 내가 보내는 느낌으로 연습하셔야 되거든요. 우리가 이제 손목을 조금 잘 쓰는 느낌으로 바꿨으니까 보내는 느낌을 같이 이제 느껴줘야 돼서, 그 보내는 느낌은 내가 백스윙을 들고 나서 빠르게 내려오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뒤떨어지게 내려오시면 돼요. 그럼 느낌이 어떤 느낌으로 오셔야 되냐면, 그냥 백스윙 한번 들어보실래요?
네.
백스윙 들고 이 팔꿈치가 이 명치만큼 들어오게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명치만큼. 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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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자, 이 느낌. 이 느낌이거든요. 이제 그 느낌을 약간 타겟을 보면서 한번 스윙해보세요. 연습 스윙. 저기 타겟 보고. 타겟이 저기 지금 지압 침대, 지압 저쪽이잖아요.
네. 네.
저쪽 위쪽 방면으로 한번 오른손 쭉 보내볼까요? 방금 그 슬라이스 나는 느낌에서. 그렇지. 아니요, 아니요. 그냥 이렇게 보내보세요. 그렇지. 여기까지. 다시 해볼까요? 하나, 둘. 네, 맞아요. 그 느낌으로. 한 번 더. 하나, 보내세요. 네, 맞아요. 네. 그 느낌으로 가면 자연스럽게 체중 이동까지 되거든요. 네. 왜냐면 타겟을 보고 있으니까
네. 음.
발은 잡아놓고 타겟 쪽으로 헤드를 보내는 느낌인 거거든요. 네. 그렇게 한번 쳐보세요.
네, 한번 쳐보세요. 계속 의식하셔야 돼요. 저 타겟을 보면서.
오!
Good shot.
왜 갑자기 잘 맞죠? <laughs>
근데 진짜 잘 맞았다. <laughs>
왜 갑자기 잘 맞지? 아니, 몸이 안 풀리면 진짜 안 맞거든요. 막 120.
오, 이거 진짜 보이죠? 저거 증거. 세 번째 샷이에요, 지금. 저 꼬리 지금 보면은 처음에 게 살짝 왼쪽 가고 그 다음에 오른쪽 갔잖아요.
네네.
근데 둘 다 힘없이 보내지는 느낌이었는데 지금 솔직히 말하면 힘 별로 안 쓰셨죠?
네네. 네, 맞아요.
네. 근데 지금 어때요? 살짝 드로우 나셨거든요?
네네.
그래서 지금 약간 푸시성에서 드로우가 났으니까 우리가 원하는 구질이 나왔죠. 그래서 푸시 드로우가 이렇게 나와야 돼요. 내가 무작정 릴리즈를 하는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로테이션을 하는 느낌이 아니라 보내는 느낌으로 해서 잘 털어주면 푸시 드로우가 나시거든요.
네. 오, 되게 신기해요. 그냥 타겟만 봤을 뿐인데 저쪽으로 보내겠다는 의도만 가지니까.
네, 맞아요. <laughs> 네, 맞습니다. 오!
오, 너무 신기한데? 이게 네 번째 샷인데.
네, 맞아요.
<laughs>
지금 네 번째 샷인데 처음에 두 개가 정말 안 맞았는데 지금 솔직히 지금도 잘 맞은 건 아니잖아요.
네네. 네.
근데도 140 정도 갔죠. 네. 근데 여기서 강하게 치려고 더 막 빠르게 칠 필요 없고 잘 털어내면 돼요. 그냥 타이밍. Wow. 오, good shot. 이제 드로우도 잘 나죠.
오.
비거리는 거의 10m 넘게 증가를 했거든요.
이게 좀 경직된 게 문제인가? 그러면?
경직된 게 문제죠. 골프는 마인드예요.
오, 되게 신기한데요?
타겟 보세요. 저기 보고 그냥 부드럽게 넘어가야겠다고만 생각하시면 돼요. Good shot. 와, 너무 잘 치셨다.
오, 진짜 볼 때랑 안 볼 때랑 왜 이렇게 차이가 나죠?
오. <laughs> 네.
볼 때랑 안 볼 때랑 너무 큰 차이가 나는데요?
그리고 지금 스윙에서도 끊겨 보이는 거랑 이어져 보이는 걸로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끊겨 보이는 느낌은 타겟을 안 보니까 내가 여기서 툭 치고 말아버리는 거예요. 힘이 전달이 안 돼요. 타겟 방향 쪽으로. 그래서 보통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냐면 헤드에 가장 공이 오래 붙어있는 느낌으로. 그러면 내가 여기서 빡 끊어치는 느낌이 아니라 쭉 미는 느낌으로 가셔야 되잖아요. 근데 그냥 이렇게 밀어버리는 게 아니라 들어오는 느낌에서 헤드를 보내주는 느낌으로. 네.
딱 집어서 질문을 드리면 손목을 안 쓰잖아요. 이거를 이 유지된 힌지를 그대로 가져서 좀 이런 느낌으로 쳐야 되는지, 아니면은 이게 좀 손목을 그때 드라이버 때처럼 좀 로테이션을 해서 좀 이런 느낌으로 좀 가야 되는지.
아, 근데 아이언은 살짝 드라이버보다는 손목이 덜 써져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드라이버는 채가 되게 기니까 움직이는 이 구간이 되게 크잖아요.
네네. 네.
드라이버는 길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 정도로 빠르게 보내야 되는데 지금 아이언은 거리를 낼 필요는 없는 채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 빠르게 내려오려고 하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상체와 하체의 밸런스를 맞춘다고 생각을 하고 타겟을 보고 타이밍을 맞추는 거예요.
네네.
네, 그래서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무조건 타이밍이라고 생각하셔야 되고 아이언은 거리를 많이 낼 필요가 없잖아요.
네네.
그래서 내가 7번 아이언 180을 보낼 필요가 없잖아요.
네네. 오, 근데 진짜 이거는 너무 신기한. <laughs> 너무 예상 밖의 솔루션이어가지고.
<laughs> 저는 이런 식으로 항상 레슨해드리거든요.
네.
와, good shot. 스윙이 너무 좋아요, 지금 보면. 네, 지금 보면 거의 일정하게 나가거든요.
네. 되게 신기한데.
네, 그리고 여기서 더 뭘 레슨해드려야 되죠?
그러니까요. 제가 뭘 더 배워야 되죠? <laughs> 근데 진짜 이게 항상,
네, 이거는 진짜 필드에서 꿀팁이에요.
진짜 그냥 타겟 보고, 스크린에서는 이렇게 할 생각을 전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이게 선이 돼 있으니까.
그쵸?
오늘 레슨은 정말 신기한 경험이었는데요. 보통 저나 여러분들이 연습장 가거나 스크린을 가거나 아니면 필드에 나가서도 공을 어떻게 하면 되게 잘 칠까만 고민하고 스윙만 되게 고민하잖아요. 이렇게 연습장이나 스크린에서 뒷땅을 내고 몸이 경직되는 이유가 공을 타겟으로 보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공만 보고서 어떻게 하면 공을 잘 맞출까? 라고 이제 생각해서 그랬다는 게 정말 충격이었습니다. 혹시나 여러분들도 저와 같다면 여러분들도 앞으로는 연습할 때나 스크린이나 필드에서 타겟으로 공을 보낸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공을 쳐보세요. 몸도 릴렉스되고 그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공이 잘 맞습니다. 제가 경험했잖아요. 진짜 한번 믿어보세요. 그 외에 이제 아까 팔꿈치를 이렇게 좀 명치까지 넣어준다 이런 건 조금 부차적인 건데, 이 팔꿈치를 명치까지 넣어준다는 게 팔을 너무 이렇게 붙여서 안쪽으로 이렇게 넣는다라는 이런 느낌보다는 턴이 되면서 팔이 너무 뒤따라오지 않도록만 만들어주면 되는 거예요. 턴 따라 몸이 이렇게 계속 팔이 몸 앞에 있다는 느낌으로 스윙을 하는 거죠. 오늘은 이 두 가지만 생각하고 연습장에 가보세요. 정말 놀라움을 경험하실 겁니다. 오늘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그리고 네이버 골프타파 카페 가입하셔서 골프 이야기 많이 하면 좋겠습니다. 자료실에서 퍼팅 전자책도 받아가시고요. 앞으로 좋은 정보도 많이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